너 다리 다쳤어? 너 다리 다친 것 같은데. 아, 병원 가야 되겠다, 너. 아, 정말. 어, 어떡해. 아이고, 솔아. 응? 일단 내가 갔다 와. 가서 케이지 들고 와야 되겠다. 솔솔이 일로 와봐. 여기 있네. 응. 먹어. 야, 여기 있어? 야, 심하게 다친 것 같진 않은데 다쳤네, 그래도. 아, 나. 심한 거. 아, 여기 다쳤네. 응? 여기 다쳤네, 여기. 왜 이랬어, 이거? 병원 가자. 가자. 솔이. 어디가 숨는데? 아주 다리 전에. 솔아. 솔아. 못 들어가는데? 솔솔이. 솔아. 아, 쟤 모르는 척한다. 왜 잡지? 일단은 뭐 약이라도 먹어야지. 솔이 어디서 다쳤어? 응? 어? 약 먹었어? 아, 그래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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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아우, 제법 쫄뚝쫄뚝하다. 내가 아까 어디로 팔을 잡았지? 괜찮아, 괜찮아. 일로 와. 좀 무서운 것 같기도 하고.